Get away from me, the way you smile just beams.
She don't stand no fool. When she's home, there ain't no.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태국 방콕 여행이라면 왕궁 투어, 야시장에서 즐기는 태국 음식, 자유로운 분위기의 카오산 로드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죠. 방콕에 유명한 재즈바들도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편하게 가볼 만한 방콕의 재즈바를 몇 군데 소개해드릴게요. 인기 있는 재즈바 중 한 곳인 색소폰 펍부터 소개해드릴게요. BTS 빅토리 모뉴먼트 역 4번 출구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라차위티 11 골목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색소폰 펍이 있답니다. 이른 시간인데도 좋은 자리는 다 예약되어 있더라고요. 좋은 자리를 원하시면 미리 예약해주세요. 저는 결국 무대를 등지는 바 테이블에 앉았답니다. 맥주 먼저 주문하고 공연을 기다립니다. 7시 반 정도에 공연이 시작됐어요. 날마다 다른 공연이 있는데 공연 시간과 출연팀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답니다. 공연이 시작되니 빈자리도 점점 채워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앉았던 바 테이블은 무대와는 가까웠지만 계속 전화가 울려 음악을 들을 때 조금 거슬리더라고요. 음악을 듣기에는 무대를 내려다보는 2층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BTS 아속역과 프롬퐁역 사이에 위치한 더 우드셰드예요. 사와띠 교차로가 있는 스쿰빗 31 골목 안쪽에 있어요. 하베스트 레스토랑 입구로 들어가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테이블이 많지 않은 작고 분위기 좋은 바고요. 안쪽 끝에 피아노와 드럼이 보이네요. 제가 갔던 날은 발렌타인데이라서 그런지 드레스를 입고 온 분들도 있었는데요. 평소에는 좀 더 편안한 분위기라고 하네요. 음료를 주문하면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지만 좋은 음악을 들으면서 기다리니 그 정도는 괜찮죠. 공연이 없는 날도 있다고 하니 인스타그램으로 공연이 있는지 문의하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The way you wear your hat, the way you sip your See the memory of all that.
다음은 통로 17과 19 골목 사이에 있는 블루버드 재즈바입니다. 이런 곳에 재즈바가 있을까 싶은 건물 3층에 위치하고 있어요. 마치 누군가의 집에 놀러와 음악을 듣는 것 같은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작은 바랍니다. 친구들과 둘러앉아 음악을 듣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구석에 빈자리가 하나 남아있어 겨우 앉을 수 있었습니다. 공연에 맞춰 테이블과 의자 배치를 변경하기 편하도록 가벼운 의자와 테이블을 둔 것 같아요. 자유로운 바 분위기와 어울려 좋았습니다. 날짜에 따라 공연 시간이 다르고 입장료도 있으니 인스타그램에서 공연 일정을 확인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When the sun goes down and the band won't play.
다음은 왓 벤차마 보핏 근처에 위치한 부다 앤 팔스입니다. 낮에는 카페, 저녁에는 바로 운영되고 있고요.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저는 토요일에 갔는데 빈자리가 하나도 없었답니다. 실내에도 테이블이 많고 야외석도 있는데도요. 밖에서 웨이팅하는 사람들도 많았고요. 좋은 자리를 원하신다면 미리 예약하고 가셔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자리가 없어서 노래만 잠깐 듣다가 나왔지만 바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예약하고 꼭 다시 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무대 앞 자리가 정말 탐이 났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찾아가기 힘든 위치라 그랩이나 볼트를 타는 게 좋을 듯해요. 주말에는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인기 있는 곳이니 한번 와보세요. 마지막은 카오산 위쪽 삼센로드에 위치한 애드히어 블루스바입니다. 카오산로드에서 걸어서 10분 정도의 가까운 거리에 있어요. 시끌시끌한 카오산에서 조금 떨어진 조용한 동네지만 카오산의 자유로움은 그대로 느껴지는 바입니다. 신나는 음악과 춤추는 사람들이 있는 카오산도 매력있지만 여기는 동네 펍처럼 편안한 매력이 있는 곳이에요. 한국 사람들에게도 많이 알려졌고 테이블도 많지 않아 주말에는 웨이팅이 있을 수도 있어요. 빈 의자가 있으면 기다리지 않고 합석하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빈 테이블이 하나 있어서 바로 앉아 맥주 한 잔 시켰습니다. 나는 슬리퍼에 추리닝을 입었지만 재즈바는 가고 싶다. 그럴 때도 맘 편하게 올 수 있는 곳이에요. 카오산 클럽에 가기 전에 먼저 들러 맥주 한잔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Just to the future, darling. You don't look in the past. You got to let it trust me, baby. You want our love to last. And I said, baby, you that way, that way.
오늘은 방콕에서 가볼 만한 캐주얼한 재즈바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Because my heart belongs to you now.
바에서 공연하는 밴드는 계속 바뀌기 때문에 밴드의 노래보다는 바의 분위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멋진 음악과 함께 즐거운 방콕 여행하세요.
태국 여행은 역시 몽키트래블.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몽키트래블을 검색하세요.